빌런을 제거하려면 사회에는 지위를 악용해 약자를 괴롭히는 빌런이 있다. 특이한 집착 행동을 하는 자다. 권력은 객관적인 지배력이다. 공인된 힘이다. 왜 갑질 논란이 일어날까? 다른 사람은 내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는 생각을 강하게 갖기 때문이다. 대부분 빌런은 수평적 관계를 접해보지 않았다. 동호회 모임이나 동창회에서가 수평적 관계다. 이러한 빌런을 새로운 분야의 초보로 입문시키는 것도 갑질 논란을 제거하는 하나의 해결 방안이 된다. 우연한 도움을 만들어내려면 모든 성공에는 우연한 도움, 조언, 행운이 존재한다. 행운의 팀, 신이 돕는 조직에는 연대감이 있다. 독일 막스 플랑크 연구소 해리엇 오버와 영국 카디프 대학교의 말디나 카펜터 연구팀은 연대감이 어떻게 우연한 도움을 만들어내는가를 보여주었다. 연구팀은 참가자 중 절반에게 서로 가까이 서 있는 열 명의 사람들을 찍은 사진을 보여주었다. 밀착해 찍은 단체 사진이다. 나머지 절반의 참가자들에게는 혼자 찍은 사진을 보여주었다. 그런데 단체 사진은 혼자 찍은 사진들의 합성본이었다. 양쪽 참가자들에게 몰래카메라 실험이 진행되었다. 연구자가 우연히 물건을 떨어뜨렸다. 물건을 집어 진행자에게 건네주는가를 관찰했다. 단체 사진을 본 참가자들의 도움 행동이 세 배가 많았다. 무의식적으로 연대감에 노출된 사람들은 남을 적극적으로 돕는다. 참가자들은 십팔 개월의 유아들이었다. 연대감은 우연적 도움을 주는 인간의 본능에 가깝다. 마니또 활동은 우연적 도움을 늘리는 게임이다. 김경일, 부의 심리학.